드디어 마지막 날이네요. 마지막 아침 인사는 포옹 인사입니다. 물론 이 인사는 코로나 시기가 끝난 다음에 하시길 바랄게요. 하지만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인사이니 언젠가는 꼭 해보세요. 포옹 인사는 동성끼리만 하고 선생님 역시 동성만 안아주며 이성 학생은 양손을 부딪히는 하이텐 인사로 대신합니다. 인사를 마쳤다면 고전놀이죠. 가라사대 놀이를 해봅니다. 가라사대 라는 말을 하면 그 동작을 따라해야 하고요. 말을 하지 않았다면 동작을 하면 안 되는 놀이인데, 이 놀이의 좋은 점은 경청 능력을 길러준다는 것입니다. 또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모두 재미있어 하기에 한 번으로 끝내기보다 종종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 이 교시에는 학급 긍정훈육법의 감정조절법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시간입니다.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는 화가 나면 이것을 적절하게 해소하지 못하고 욕을 하거나 폭력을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손바닥 뇌이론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화가 나는 것은 우리 뇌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라는 점을 받아들이게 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열린 뚜껑을 닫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점을 알게 합니다. 만일 코로나 상황이 괜찮다면 화가 날 때 마음을 진정시키는 공간인 긍정적 타임아웃 공간까지 만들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삼, 사 교시에는 공부를 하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저학년이라면 마인드맵을, 고학년이라면 마인드맵과 코넬식 공책 정리까지 가르칩니다. 특히 마인드맵은 좌뇌와 우뇌를 골고루 사용하는 방식이며 내용을 생성하거나 정리할 때 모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는 공부 방법입니다. 학생들에게 마인드맵 하는 것을 알려주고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마인드맵을 작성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글을 쓰거나 공책 정리를 할 때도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도록 지도합니다. 그동안 교실에서만 놀았다면 이제 밖으로 나갈 차례입니다. 강당이나 운동장에서 수업을 할 경우 주의가 분산되므로 줄서기 대형, 체조 등을 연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몇 차례 반복 연습을 통해 정돈이 되었다면 간단한 릴레이 달리기를 해봅니다. 스물다섯 명 기준으로 다섯 명씩 다섯 팀으로 나누고 이십 미터 앞에 팀 중에 한 명이 서게 합니다. 그리고 주자가 달려나가 앞에 나온 사람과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이기면 팀의 다음 주자와 바톤 터치를 하고 비기면 그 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나서 다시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만일 지면 출발선까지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나가서 가위바위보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주자가 가장 빠르게 통과한 팀이 승리합니다. 놀이를 마치고는 어김없이 놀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때는 좋아바 순서대로 좋았던 것, 아쉬웠던 것, 바라는 것을 이야기 나눕니다. 학생들이 질서 있게 잘했다면 아낌없는 격려를, 다소 문제가 있었다면 해결책을 찾고 다음부터 더 잘하자고 다짐해봅니다. 이렇게 육 일간의 학급 세우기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마 실천하시다 보면 분명 선생님 계획과 다른 상황을 맞이하게 되실 거예요. 사전 준비는 철저히 하되 수업의 과정은 예술이므로 계획이 변경될 수 있음을 받아들이고 유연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과정이 끝나면 분명 아이들과 선생님 모두 훨씬 단단해져 있을 것입니다. 시도해 보시다가 궁금하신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의 새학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